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원호TV의 김원호입니다. 김원호 교수의 명문장으로 배우는 일본어 독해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교재 2권의 20강입니다. 여러분, 일본어를 왜 배우고 계신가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웃나라 일본을 이해하기 위해서 배웁니다. 옆에 나라 일본이 어떻게 사는지, 어떤 식으로 살아서 경제대국이 되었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선진국 일본을 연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이 잘 살기 위해서는 일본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기술 등등 모든 면을 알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피지기는 백전백승이라 하잖아요. 일본이 좋아서가 아니라 일본에 대해서 뭐 좀 알아야 우리나라도 더욱더 잘 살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그래서요, 일본어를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이 시간 일본어 독해 시간은요, 여러 가지 일본어 공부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일본어의 어떤 어구, 표현, 어법, 일본 문화 등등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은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교재 일본어 명문선 주해 2권의 2-5-1을 공부합니다. 천천히 읽으면서 하나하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数を使いこなすためには複雑のように見える数を自分がよく知っている数の組み合わせとして考えるといい。彼は言う。数を使いこなすためには 뭐뭐 하기 위해서는 이 말이죠. ためには입니다. 数を使いこなす입니다. こなす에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다음 장 볼까요? こなす입니다. こなす. 이걸 숙자, 숙지한다 그러잖아요. 한자가 조금 어렵나요? 숙입니다. 숙. 우리나라 말로 숙입니다. 일본어는 こなす라 그럽니다. 원래 이 こなす라는 동사는요, 여기서는 지금 동사 뒤에다가 붙여진 거예요. こなす의 원래 의미는 이걸 숙이니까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잘게 부수는 거, 잘게 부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게 부수니까 소화를 시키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こなす라는 악센트 나에 있습니다. こなす입니다. 많은 동사 뒤에다가 こなす를 붙여가지고 어떠어떠한 행위를 갖다가 こなす한다는 얘기는, 소화를 시킨다는 얘기는 뭡니까? 어떠한 일을 익숙하게끔 잘 하는 겁니다. 익숙하게끔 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동사들을 앞에 붙일 수가 있겠죠. 여기서는 使う 동사를 앞에 붙였습니다. 그죠? 数を使う는 말이 뭡니까? 数を使う란 말은 수를 사용하는 거죠. 그죠? 우리가 보통 인간들이 수를 사용하잖아요. 계산을 하고 하잖아요. 数を使う의 숫자를 익숙하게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말이죠. 複雑のように見える数を数を입니다. 복잡할 것 같이 보이는 수입니다. 여기 ように가 나왔어요. 여기 ように 앞에 왜 な가 나오느냐? 우리 옛날에 수없이 이야기했습니다. 앞에 나오는 말이 기본형이 올 수가 없어요. 동사가 온다면, 형용사가 온다면, 형용동사가 온다면 기본형이 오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ように 앞에는 여기에 연체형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複雑な입니다. 복잡한 것 같이 보이는 수를 自分가 자기 자신이 よく知っている 잘 알고 있는 組み合わせ가 나왔습니다. 組み合わせ 조합입니다. 말 그대로 조합. 이렇게 예를 들어서 둘둘 여섯 삼삼 사라든가 이렇게 수의 어떤 조합이 있잖아요. 끄트머리가 잘 떨어지는 숫자. 그런 組み合わせ를 말합니다. 組み合わせ数の組み合わせとして 생각하면 考えるといい 생각하면 좋아요 라고 주인공 위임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数を使いこなすためには複雑のように見える数を自分がよく知っている数の組み合わせとして、として가 뭐라고요? 자격 입장을 나타내는 조사예요. 자격 입장을 나타내는 조사입니다. 로서 생각하면 좋다고 주인공은 말합니다. 여기 예문 볼까요? こなす라고 하는 말. 難しい本を読みこなす読み가 나왔습니다. 그죠? こなす 앞에 読み 익숙하게 책을 읽는 걸 말합니다. 読みこなす. 그 밑에 やっと 겨우죠. この機械を使いこなせるようになった。使いこなせるようになりました 이 말이죠. 이도록금 되었습니다. 이도록금 되다. こなせる가 뭐죠? こなせる 세 가능동사네요. こなす의 가능동사 こなせる잖아요. 그러니까 익숙하게 잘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使う 동사가 나왔잖아요. 본문에 나온 것과 똑같습니다. 이 기계를 이제 여러 번 했기 때문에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이 기계를 잘 사용할 수 있게끔 됐습니다. やっとこの機械を使いこなせるようになりました 이 말입니다. 例えば掛け算をする場合、10とか100をかけるのは大体の人にとってそう難しいことではないだろう。ないでしょう란 말이죠. 何々何ではないでしょう란 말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뭐뭐뭐 하는 것이 아닐 것이다. 뭐뭐뭐뭐 하는 것이 아닐 것이다. 앞으로 갑니다. 예를 든다면 掛け算をする場合,掛け算をする場合 여기 掛け算이 나왔습니다. 掛け算, 掛け算. 밑에 볼까요? 곱셈을 掛け算이라 그럽니다. 악센트 조심하시고요. 깨에 있습니다. 掛け算. 빼기는 뭡니까? 뺄셈은 뭡니까? 引き算, 引き算, 掛け算, 引き算 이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곱하기는 掛ける라고 합니다. 그죠? 빼기는 引く라 그럽니다. 악센트 く에 있습니다. 더하는 거는 足す랍니다. 악센트 앞에 있습니다. 割る 나누는 거를 갖다가 割る라 그럽니다. 악센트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누는 나무젓가락을 뭐라 그럽니까? 젓가락이 箸잖아요. 割り箸가 거기에 나왔습니다. 割り箸가 割り箸가 된 겁니다. 나무젓가락 갈라지잖아요. 割り箸かける 곱하는 거, 引く 빼는 거, 足す 보태는 거, 더하는 거죠. 곱하기, 빼기, 더하기, 나누기 이렇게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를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거기에 나온 かける에다가 계산을 하는 계산의 산이 붙어가지고요. 掛け算이 된 겁니다. 引き算이 된 거고요.
곱셈 뺄셈. 본문 볼까요? 예를 든다면 掛け算をする場合 곱셈을 할 때 10とか 10이라든가 100을 かけるのはかけることは죠. 곱하는 것은 大抵の人に가 뭐죠? 대부분의 사람이죠. 何々にとって입니다. 쉬운 어구죠. 뭐뭐에 있어서입니다. 何々にとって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있어서 그렇게 難しいこと 어려운 일은 아닐 것이다. 難しいことではないでしょう란 말이에요. 例えば、掛け算をする場合、10とか100をかけるのは大抵の人にとってそう難しいことではないだろう。どんな数でも10倍するときには0を1つつければいいとしているからである。10×3 は30、10×30 は300という具合である。である는 이다입니다. です예요. 다하고 똑같습니다. 具合 빨갛게 되어 있네요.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具合입니다. 具合. 아에 악센트 있습니다. 일본어적인 단어네요. 어떤 방식, 하는 식이 있잖아요. 상태라든가 具合라고 그래요. 体の具合がいいようです. 몸의 상태가 지금 좋은 것 같아요. 놀러 갑시다. 体の具合が悪いようです. 몸의 상태가 나빠요. 나쁜 것 같아요. 今日はダメです. 오늘 그만할래요. 오늘 안 갈래요. 포크입니다. 영어의 포크를 갖다가 일본어에서는 フォーク라고 그럽니다. フォーク. フォーク라는 도구는요. こんな具合に持って使えばいいのです. 사용하면 돼요. 포크라고 하는 이 도구는요. 서양식 도구는요. 이런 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잡고서 사용하면 됩니다. 음식의 예절이잖아요. 음식의 에티켓 이런 게 있잖아요. 具合입니다. 여기는요. 10×3は30, 10×30は300という具合である. 10 곱하기 3은 30, 10 곱하기 30은 300. 이러한 방식입니다. 이러한 식입니다. 다시 돌아갑니다. どんな数でも 어떠한 숫자라도 10倍するときには 10배를 할 때는 제로 一つつければいい 붙이면 된다. 倍 또 나왔습니다. 하나를 붙이면 돼요. 0을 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知っているからです 이 말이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식으로 10 곱하기 3은 30, 10 곱하기 30은 300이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0을 제로를 하나 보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100倍するのは0を2つつけるのと同じことになる。100×30 は3000。したがって、ある数を30倍するには、要するに3倍して0を1つ余分につければいいということになる。30×7 は210。 그러니까 100倍するのは가 나왔습니다. 그죠? 100倍するのは 100배를 한다고 하는 사실은요. 100倍することは0を2つつけるの、つけること입니다. 또 同じ란 말 여러분들 쉬운 어구죠. 뭐뭐 같다 그럴 때 何々何と同じ다 그러잖아요. ことになる도 뭐 쉬운 어구입니다. 뭐뭐 하는 것이 분명하다. 사실이 굉장히 명확할 때, 사실이 굉장히 명확할 때 ことになる 쓰죠. 똑같다 이거죠. 똑같은 일이 된다는 거죠. 똑같다는 얘기예요. 제로를 두 개 붙이는 것과 똑같다. 예를 든다면 100×30は3000 이렇게요.
따라서요. したがってある数を30倍するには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나왔어요. 옛날에 다 배웠습니다. には 동사 뒤에다가 이렇게 30倍する 30배 하다라는 동사잖아요. する 동사잖아요. 동사 뒤에다가 이렇게 には를 붙이게 되면 어구에 보면요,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썼습니다. 뭐뭐뭐뭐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아까 나온 何々何ためには하고 똑같습니다. 뭐뭐뭐 하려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는 何々何ためには하고 똑같아요. 30배를 하기 위해서는, 하려면은 어떤 수를 ある数입니다. 어떤 수를 갖다가 30배를 하기 위해서는 하려면은 요컨대 要するに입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우리나라 말하고 거의 똑같아요. 要するに 요컨대 3倍して0 1つ 3배를 해서 제로를 하나 一つ余分に余分に가 뭐죠? 밑에 있습니다. 余分の切符입니다. 남아있는 표, 기차표 있잖아요. 남아있는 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余分の切符예요. 하나를 여분으로 붙여주면 何々何倍 중요하기 때문에 밑줄 쳤습니다. 다 나왔기 때문에요. 붙이면 된다 라고 하는 것이 된다는 거죠. 붙이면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ことになる 당연한 일이다 이런 얘기죠. 作ればいいということになる。 30×7は210。 다시 볼까요? 100倍するのは0、2つつけるのと同じことになる。100×30 は3000。したがって、ある数を30倍するには、要するに3倍して0を1つ余分につければいいということになる。30×7 は210になるということは同じです。 100배를 하는 것은요, 제로를 두 개를 붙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100 곱하기 30은요, 3000. 따라서요, 어떤 숫자를 30배 하려면은 요컨대 3배를 해서 제로를 하나 여분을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ことになります란 말이죠. 30 곱하기 7은 210과 같이요. 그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以上のことが頭に入っていれば簡単に掛け算を暗算でできるようになる。まず、与えられた数字に一番近い10の位のあるいは100の位のキリのいい数で計算してしまいます。以上のこと입니다. 이상의 것들이 頭に 머리에 入っていれば 들어가 있으면요, 간단하게 掛け算을 곱셈을 암산으로 수단 방법이 됩니다. 암산으로 できるようになる 할 수 있게끔 되는 겁니다. 우선은요, まず与えられた数字に与えられた가 나왔습니다. られ입니다. られる 수동태잖아요. 与える는 뭐죠? 与える는 주는 거예요. 수동태니까 주어지는 거죠. 우선 주어진 数字近い 가까운 10の位 빨갛게 位 위자입니다. 우리나라 발음으로 위자잖아요. 어떤 지기 그러잖아요. 지기. 그러니까 位는 악센트 라에 있습니다. 수에 있어서 이 位는요, 어떤 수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있잖아요. 자리수를 말하는 겁니다. 千の位입니다. 천의 자리. 만의 자리, 그것도 万の位가 되죠. 그래서요, 10의 자리 혹은 100의 자리와 같이 キリのいい数で수단 방법입니다. 計算してしまう, てしまう 계산을 해버린다. 누가요? 이 주인공, 암산의 왕 주인공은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원래는 の가 が가 돼야 됩니다. キリが, キリがいい, キリがいい가 뭐냐? 끝맺음이 좋은 거다. 끝을 탁 내는 거 있잖아요. 끝맺음이 좋은 거. キリがいい입니다. 왜 キリがいい가 キリの가 되느냐? 요거는요, 이때까지 한 번도 이야기를 안 했는데 요런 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러한 어구가요, 일본의 어구가 문장이 주로 앞에 나오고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왔잖아요. 数라고 하는 명사잖아요. 어떠한 문장이 나오고 뒤에 명사가 나올 때 그 안에 있는 주격조사 が가요. 주격조사 が 있잖아요. が가 の로 바뀝니다. 일본어의 특징 중에 이런 게 있어요. キリがいい数예요. 원래는요. 끝이 좋은 숫자인데 여기 숫자라는 명사가 뒤에 받치기 때문에, 뒤에 나오기 때문에 キリが가 キリのい로 바뀐다. 조사 の로 바뀐다. 뭐가요? が라는 조사가 그렇다는 거죠. が라는 조사가 일본어에 이런 걸 연체 수식어라 그래요. 뒤에 명사를 꾸며주는 연체 수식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キリのい가 된다는 얘기예요. 끝맺음이 좋은 숫자로 계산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암산이 빠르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십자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2, 4, 4잖아요. 2, 4, 4. 딱 끊어지잖아요. 3, 3 뭐가 됩니까? 4 이런 거예요. 1, 2, 7 이런 식으로 キリのいい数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큰 도움이 된다. 여기에 キリのいいところでやめる 그만두는 겁니다. 그죠? 끝맺음이 좋을 그런 장소. 때, ところ는 이때는 뭐 시간적인 개념으로 봐도 되겠습니다. 원래는 뭐라고요? キリがいい입니다. 뒤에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꾸며주기 때문에 キリのいいところでやめる입니다. 그러니까 당신하고 나하고 이 끝맺음이 좋을 때 그만두자 이런 얘기입니다. キリのいいところでやめる입니다. その後で残ったものを足したり引いたりして整理すればいいわけである。例えば 21×12 の場合、まず 20×12、つまり 2×12 は24に0を2つ加えて240が得られる。 여기 得られる부터 끄트머리부터 처리할까요? 得られる가 나왔습니다. 得られる. 요거는요, 得る죠. 得る. 이렇게 얻는 거, 물건을 얻는 거 있잖아요. 남으로부터 얻는 거. 得る 플러스 수동 てられる예요. 답이 240이 얻어진다는 얘기예요. 숫자를 계산하다가 답이 240, 240가 얻어지게 됩니다. 得られます란 말이에요. 다시 돌아갑니다. その後で 나중에 그 이후에 残ったもの 남아있는 것을, 남아있는 부분을 말합니다. 出したり引いたりしてたりたりする입니다. 하기도 하기도 하다. 出したり 아까 뭐라 그랬죠? 出す 보태기도 하기도 하고 引く 빼기도 해서 정리하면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돼요. ばいい잖아요. 하면 된다. わけである가 오늘 빨갛게 나왔습니다. 이 わけである는요, 새로운 용법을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わけ, わけ 그러면 여러분들 뭐죠? 원래 뜻은 わけ, 어떤 이유, 사정 뭐 이런 겁니다. 순수한 명사가 わけ인데 이것이 わけ 뒤에다가 だ라고 하는 말, 뭐 である도 좋고요. 문장에 나오는 이 본문에 나오는 である도 좋고 です도 되고 である도 되고 그러잖아요. わけだ,わけです,わけである 어떤 이유입니다, 이유이다, 이 わけ입니다. 이런 한자를 써가지고 이유입니다라는 얘기는 이런 말이에요. 앞에 많은 활용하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활자란 말이죠. 이 동사, 형용사, 형용동사, 조동사 이런 겁니다. 여기에다가 기본형을 붙이면 안 돼요. 여기 わけ가 순수한 명사이기 때문에 그죠? 연체형이 나와야 되죠. 그죠? 연체형이 붙어가지고 이러한 아주 특이한 뜻을 나타냅니다. 뭐뭐뭐 하는 것을 할만도 하다 이런 의미, 또는 뭐뭐 하는 것이 어떤 사실이 당연하다 이런 거예요. 어떠어떠한 사실이 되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는 큰 무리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그런데 わけです란 말이 앞에 잘 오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인용하는 말, という가 잘 옵니다. 반드시 오는 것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잘 와요. 요 예문에 보면 という가 빨갛게 돼 있잖아요. わけです입니다. 뭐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이죠. 앞에 나오는 이 내용들이 굉장히 당연하게 느껴진다는 얘기예요. 앞에 나오는 이 사실의 내용이 큰 무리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誰も知らなかったというわけです. 아무도 그 사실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 유명한 두 배우가 결혼을 한다는 사실 아무것도 몰랐다는 거죠. 당연한 얘기다. 그래서 이게 わけである가 본문에 나왔습니다. わけだ도 좋고 그렇습니다. 뭐뭐 정리하면 된다. 당연한 얘기예요. 그렇게 정리하면 된다고 생각해도 큰 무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것을 보태기도 하고 빼기도 해서 정리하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든다면 例えば 21×12の場合 21 곱하기 12의 경우에 우선 앞에 부분만 합니다. 그죠? 20 곱하기 12를 먼저 하고 나머지 부분 2 곱하기 12를 해서 제로를 하나 加えて가 나왔습니다. 加える입니다. 보태는 거예요. 아까 우리 보태다란 말이 足す란 말, 그거하고 굉장히 비슷한 말이에요. 加える, 보태는 거예요. 결국 의미는 같습니다. 그죠? 2니 2에다가 3, 3을 보태면 뭐가 돼요? 5가 됩니다요. 2に3を加えると5になります. 당연한 얘기죠. 5になるわけです하고 똑같습니다. というわけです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한다면 2 곱하기 12는 24에 제로를 하나 보태어서 240, 240가 得られます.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その後で残ったものを足したり引いたりして整理すればいいわけです。例えば 21×12 の場合、まず 20×12、つまり 2×12 は24に0を1つ加えて240が得られる。 나중에요, 남아있는 부분을 갖다가 보태기도 하고 빼기도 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요. 예를 든다면 21 곱하기 12의 경우에 우선 20 곱하기 12를 먼저 하고요. 다시 말한다면 2 곱하기 12는 24에 제로를 하나 보태면 240이 얻어지게 됩니다. 240が得られます。それにもう一つ12を足せばいいから答えは252となります。もう一つ例を挙げましょう。あげよう。あげよう。23×97 の場合は23を100倍して2300が与えられます。それから23の3倍、つまり69を引いて答えは2231となるというわけである。 그렇죠? 이번에는 파랗게 되어 있습니다. という 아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파랗게 했습니다. 앞에 잘 오는 게 뭐라고요? 이러한 어구가 잘 온다 그랬죠? というわけだ. 네, 2231となる 2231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2231이 된다고 하는 거는 큰 무리가 아닙니다. 당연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돌아갑니다. 거기다가요, もう一つ 또 하나 12を足せば 12를 보태면 답은 252, 252가 되는 겁니다. もう一つ 또 하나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例を挙げましょう 하고 똑같습니다. 例を挙げる입니다. 예를 드는 거예요. よう는 반말이죠. 그죠? 例を挙げましょう。例を挙げよう. 예를 들자 23×97の場合は23 곱하기 97의 경우는요. 23を100倍して 23배를 해서 2300が与えられます. 주어지는 겁니다. それから 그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 말이니까. 그리고요. 23の3倍, 23의 3배. 다시 말한다면 69を引いて 69를 어떻게 한다고요? 빼고서 답은 2231となるというわけです。となるというわけだ. 똑같은 말이죠. それにもう一つ12を足せばいいから答えが252となります。もう一つ例を挙げましょう。 거기다가 또 하나 12를 보태면 되기 때문에 답은 252 됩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23×97の場合, 이 경우는 23を100倍して 23배를 해서 2300が与えられます. 2300이 주어지는 겁니다. 답이 나타나는 겁니다. 得られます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それから23の3倍、つまり 23의 3배, 즉 다시 말한다면 69를 빼고서 引いて答えは2231となる. 답은 2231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되는 것입니다. 당연합니다. 무리가 아닙니다. というわけです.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다음 시간에도요, 계속해서 일본어의 다양한 공부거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요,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시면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많은 댓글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보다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